네, 머니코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반도체가 시장을 계속 주도해오던 그 기간 동안에 이차전지는 작년 칠월 이십육일경 일제히 다 고점을 이런 식으로 형성한 뒤에 주가는 계속 지금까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자, 사실 제가 지난번 이차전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간은 공매도의 숏 커버링이나 숏 스퀴즈, 수급으로 밀어 올렸던 시세였기 때문에 이게 사실 고평가 혹은 overshooting 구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할 수 있어요. 뭐 결과론적인 걸 떠나서 비싼 가격은 분명히 맞았습니다. 아무리 주가가 실적과 연계해서 올라간다라고 해도 실적은 매 분기 정해진 시점에 딱딱딱딱 확인하면 되는데 이거를 주가가 그냥 너무 앞질러서 막 치솟아 버리면 이거는 당연히 공매도들이 타겟을 잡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뭐 거기다 대고 공매도가 또 못돼 처먹었니 어쨌네 그거 백날 떠들어봐야 뭐 걔네들이 들어요? 우리는 싸다라고 매수할 수 있지만 걔네들은 이게 비싸니까는 숏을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사실. 아무튼 그래서 오버해서 올라갔던 이 구간은 감안하고 봐야 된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는 요 안에서 움직였다라고 보는 게 맞다. 그렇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렸었어요. 자, 오늘 이차전지 주요 기업들 전체적으로 골고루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들 이차전지를 투자할 때 꼭 좀 아셔야 될 만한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참 이차전지에 많은 관심을 갖고 매수했을 당시와 지금 현재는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다른 점을 꼭 인지하시고 받아들이신 다음에 거기에 필요한 전략들을 구상을 하셔야 돼요. 오늘은 제가 종목들도 다 대놓고 언급을 좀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몇 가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나온 리포트입니다. 먼저 보시면은 상반기 때는 트레이딩은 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펀더멘털상 본격적인 어떤 업황의 반등은 사 분기부터 좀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은 그냥 적당한 움직임에 따라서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영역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슈가 그때그때 생기거나 혹은 리포트가 한 번씩 올라오거나 하면은 그러한 개별 종목들은 이렇게 좀 단기 트레이딩 매매를 해라, 이런 뜻이라고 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결국에 이차전지 섹터의 반등 트리거는 지엠과 테슬라의 수요에 달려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테슬라가 실적 발표했을 때 실적은 쇼크가 나왔는데 주가는 급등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중국 쪽의 에프에스디 승인, 뭐 자율주행, 그 다음에 또 신차, 그쵸? 신차 출시에 대한 기대감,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오히려 실적이 쇼크가 나왔음에도 주가는 튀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현실로 어떻게 반영이 될지는 뭐 패를 까봐야 아는 겁니다. 지금 이차전지 섹터는 수요와 공급 두 개를 나눠서 보셔야 돼요. 일단은 수요단에서는 지금 뒤에 보여드린 것처럼 지엠, 테슬라를 포함한 주요 완성차 기업들의 판매가 어떻게 될 것이냐, 또 생산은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 달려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공급단에서 리튬 사업은 이미 수년 전부터 해왔었고, 그리고 또 주요 기업들이 이미 대규모로 들어와 있던 수주들을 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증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본격 가동이 되는 시점이 차근차근 다가오기 때문에 가장 많은 시점이 이십사에서 한 이십칠 년까지잖아요. 그때 이제 주요 기업들의 캐파가 가장 커져가는 타이밍인데, 그렇게 공급은 늘어나는데 수요가 확대가 되지 않는다면 그럼 뭐 리튬이나 배터리 가격들은 조금씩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면 리튬 가격에 연동해서 결국에 이차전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결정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도 꼭 좀 참고를 해야 된다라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차전지 사업은 화학 사업입니다. 자, 이 화학이라는 거는 경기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는 이거를 cyclical, 경기 민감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경기에 민감하다라는 것은 결국에 원자재, 광물 이런 것들의 시세에 연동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대표적으로 양극재 기업들이나 배터리 셀 기업들은 어떤 원자재와 연동이 돼가지고 가격을 결정짓나요? 바로 리튬이죠, 리튬. 자, 리튬과 연동이 되는데 리튬 가격이 움직이면 그 뒤에 삼 개월 후행해서 양극재 가격이 결정이 된다라 말씀을 드렸고, 또 양극재 가격 삼 개월 후행해서 배터리 팩 가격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결국에 이 배터리 팩 가격에 따라서 셀 가격도 형성이 되고 그 셀이 결국에 이제 전기차까지 넘어가게 되는데, 사실상 얘는 등락이 커요. 리튬은 계속해서 등락이 크고 그걸로 인해서 양극재 가격도 어느 정도의 변동성을 보여주기는 줍니다. 에이에스피 평균 판매 가격이죠. 배터리 팩도 마찬가지고 셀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이제 전기차에서는 이 가격을 소비자에게 전가시키지를 못해요. 예를 들면 이거죠. 리튬 가격이 비싸졌어. 그럼 양극재 가격도 올라가니까 가격 전가가 가능해요. 그래서 양극재도 배터리 팩으로 가격 전가가 가능해. 그래서 배터리 기업들도 전기차 기업들에게 어느 정도는 가격 전가가 가능한데, 자동차 기업 입장에서는 소비자에게 전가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쵸? 소비자에게는 판가를 높일 수가 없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코나 이브이 같은 차량 한 대가 유럽에서 판매하면은 마이너스 오백만 원 정도였어요. 적자를 보는 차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례들이 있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요 사이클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수요적인 측면에서는 지엠과 테슬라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여기 밑에 보면 그래도 트레이딩을 좀 시도한다면 어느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냐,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엘엔에프, 삼성 에스디아이, 제이오 나노신소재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좀 더 뒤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양극재 기업 중에서는 엘엔에프를 좀 top pick으로 꼽고 있는데, 물론 일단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 저도 개인적으로 엘엔에프를 좀 좋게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단기적으로 수요 확대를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자동차 브랜드 기준으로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지엠이라든지 테슬라예요. 그쵸? 근데 이제 테슬라가 신차가 나온다고 하죠. 신차 판매를 위해서 지금 현재 리튬 가격이 그나마 저렴할 때 발주를 좀 많이 넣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테슬라와 엘엔에프는 직접적인 거래 관계이긴 하지만 공급계약 수주를 좀 장기적으로 맺는 편은 아니에요. 단기적으로 좀 짤막하게 맺는 편인데, 물론 테슬라가 배터리를 이제 직접 생산하기 위해서 계속 준비를 해나가고 있지만 일부 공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들도 있죠. 그래서 어쨌든 엘엔에프 단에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테슬라의 수요 확대. 이 테슬라 수요 확대가 그나마 지금 완성차 브랜드 중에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엠과 테슬라만이 그래도 우리가 좀 수요 확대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의 모멘텀을 직접적으로 좀 받을 수 있는 기대감은 엘엔에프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또 하나, 엘엔에프가 음극재까지 진출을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당장에 돈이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증설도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는 좀 부족하고 또 수직 계열화가 다른 데에 비해서 약해요. 수직 계열화가 뭡니까? Upstream부터 midstream, downstream까지 광물 사업, 소재 사업, 완제품 사업, 뭐 리사이클링까지 이런 것들을 지금 코스모그룹주라든지 포스코그룹주라든지 에코프로그룹주 다 하고 있잖아요. 엘지도 마찬가지고. 근데 주요 양극재 기업 중에서는 엘엔에프가 수직 계열화가 조금 진도가 늦어요. 물론 하나씩 준비는 좀 하고 있기는 한데 규모도 엄청 크진 않고, 최근에 이제 공시 나왔던 게 음극재 쪽으로 공장을 짓는다, 이쪽 사업 진출한다 라고 했는데, 사실 음극재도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만드는 기업이 몇 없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뭐 대주전자재료 같은 종목들, 대주가 그나마라도 실리콘 음극재인 거고, 흑연 음극재는 포스코 퓨처엠이죠. 근데 포스코 퓨처엠은 양극재, 음극재를 같이 하고 있고요. 근데 아무래도 양극재 비중이 좀 더 크다 보니까는 음극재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반영이 되고 있지는 않고, 음극재도 지금 흑연과 인조흑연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우리가 나아갈 음극재는 결국에 실리콘 음극재거든요. 그래서 음극재에서도 사실 글쎄요, 포스코가 실리콘 쪽으로 어떻게 치고 나갈지 아니면 기존의 음극재를 좀 더 수율을 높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주식을 보는 관점에서는 모멘텀과 꿈을 먹고 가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음극재 시장의 꿈은 결국에 실리콘 음극재이기 때문에 대주전자재료 같은 종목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잘 가는 거거든요. 실리콘 음극재 수익성 개선 전망의 목표가가 상향 조정됐다. 이차전지 섹터에서 지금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되고 있는 종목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실리콘 음극재 시장이 뭐 아직까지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년도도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근데 이천삼십 년까지 놓고 봤을 때는 이십이 년 대비해서 연평균 오십사 퍼센트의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성장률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십사 년 올해부터 이제 사상 최대 실적을 좀 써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뭐 멀티플 칠십이 배 정도 받고 있지만 내년 내후년까지 놓고 봤을 때 보면 연평균 성장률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비싼 가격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현재 피이알은 비쌀 수 있지만 실적이 어느 정도 나와준다면 그래도 좀 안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나마 지금 이차전지 소재 쪽에서 성장률이나 실적 증가율이 가장 클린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상승 또한 굉장히 가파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전해액이거든요. 전해액 같은 경우에 진한 파란색이 엔켐이에요. 엔켐. 엔켐의 그래프가 압도적으로 크죠. 전해액 쪽에서는 엔켐의 capa가 뭐 다른 기업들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압도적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사실 엔켐의 주가가 다른 이차전지와는 완전 반대죠. 다른 이차전지는 계속 신저가를 가고 있는데 얘는 신고가를 치고 올라왔었고 주가도 뭐 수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엔켐 같은 경우에는 전해액 글로벌 사 위의 기업이에요. 사 위의 기업인데 일 위에서 삼 위가 중국 기업입니다. 얘네가 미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는 사실상 엔켐이 일 위인 셈이죠. 그리고 셀 기업들 공장 인근에 요 전해 공장을 지어두고 납품을 계속 해주거든요.
중간에 이송할 때 이 전해액이라는 게 온도나 품질 이런 게 굉장히 민감해요. 유통기한도 짧기 때문에 셀 기업들에게 납품을 할 때 거리가 짧아야 되고, 거리가 짧으면 또 운임도 그만큼 덜 들어요. 이게 그냥 일반 운송차로 운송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특수 차량으로 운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리가 짧을수록 사실 비용도 덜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고객사를 이렇게 확보해 놓으면 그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신규 플레이어가 나타나면은 어느 정도 진입장벽이 좀 두텁겠죠. 그래서 엔켐이 처음에는 돈이 없어가지고 얘네 주가 잘 못 가다가 이렇게 미국에 실제로 진출을 하면서 증설을 하는 게 윤곽이 드러나고 또 증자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주가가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지금 우리 리튬 이온 배터리 있잖아요. 이 리튬 이온 배터리에서 주요 핵심 사 대 소재가 뭡니까? 양극재, 음극재, 여기가 뭡니까? 분리막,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해질, 전해액이에요. 자, 근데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제 영상을 지금 몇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앞으로 향후 성장률이 어떨 것이냐, 앞으로 성장이 어떻게 나올 것이냐가 중요하다라 말씀을 드렸죠. 물론 기술력도 중요하고 진입장벽이라든지 뭐 고객사 얼마큼 확보하고 있느냐 이런 모든 게 다 중요하기는 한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니네가 결국 얼마 벌 건데 이거잖아요. 결론은 실적이고 결과도 실적입니다. 이 숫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러면 핵심 소재를 놓고 봤을 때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미 사실은 성장률에 있어서는 대부분 다 반영이 되어 왔어요. 그래서 양극재는 지금부터 성장주가 아니라 가치주로 봐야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치주로 보라는 거는 무슨 말이에요? 실적대로만 보라는 거예요. 제가 제품의 수명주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자주 드렸었잖아요. 제품이 새로 생기면 이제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인데 지금 이차전지는 성장기에서 성숙기로 넘어가고 있어요. 아니 무슨 소리야, 시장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무슨 벌써 성숙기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거는 그 시장 자체의 데이터고요. 우리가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을 투자하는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시장 점유율이 보통 평균적으로 십팔에서 십구 퍼센트 정도까지 오면은 이건 성장주의 성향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가치주의 성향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도 십팔에서 십구 퍼센트의 시장 점유가 올라왔을 때 이미 성장주의 흐름은 다 끝났어요. 거기서부터는 누가 살아남았고 실적을 어떻게 내고 있느냐에 따라서 가치주의 성향대로 움직였었습니다. 그래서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터리의 핵심 소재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셀 기업들도 아, 이 시장 굉장히 진입장벽이 높다. 그래서 주요 기업들에게 막 오더를 엄청 넣었잖아요. 막 가서 줄 서서 대기해도 못 받을 정도로 수주 따기가 되게 힘들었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양극재 기업들이 지금 자리를 잘 잡고 있고 시가총액도 사실 적은 규모는 아니에요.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에코프로비엠 다 이십조 원대잖아요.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극재는 지금 가치주로 보시는 게 맞다. 엘지화학도 규모를 무시 못할 텐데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까지는 어쨌든 본업은 화학이고 성장사업으로 양극재를 하고 있지만 둘 다 사실 지금 불황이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전해질 쪽을 보면은 전해질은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뭐 성장률은 어마어마한데 사실 다른 종목보다도 엔켐을 보는 게 맞죠. 제가 좀 전에 그래프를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니 다른 기업들보다 성장률이 압도적인데 다른 종목을 볼 게 뭐가 있어요. 엔켐을 보는 게 맞는데 엔켐은 사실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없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전해질을 접근하기엔 또 애매해. 그리고 또 전고체가 개발이 되면은 고체 전해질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 스펙을 따라갈 수 있는지도 또 중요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가 어쨌든 앞으로 계속 자주 나올 텐데, 그걸로 인해서 전해질이나 분리막 기업들 좀 봐야 돼요. 분리막이 가장 위험하긴 하죠. 고체를 전해질로 만들어버리면 분리막 자체가 필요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얘네는 주가가 좀 어렵고, 그리고 또 분리막은 중국 기업들로 대체가 좀 많이 돼요. 그래서 중국에서 재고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주가가 많이 못 갔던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양극재, 분리막, 전해질 말씀드렸죠? 양극재, 분리막, 전해질. 남은 거 뭐예요? 이제 음극재입니다. 자, 제가 음극재는 좀 따로 말씀을 드릴 건데, 음극재는 현재는 흑연 음극재 대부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흑연과 인조 흑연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앞으로 어떻게 바뀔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실리콘 음극재. 실리콘 음극재로 반드시 가긴 가야 돼요. 이 음극재에다가 실리콘의 함량을 높이게 되면은, 이 음극재에다가 실리콘의 함량을 높이게 되면요, 충전 속도가 빨라지고 에너지 밀도가 향상이 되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dendrite 현상이 발생합니다. Dendrite. 이 dendrite 현상이 뭐냐면은 배터리를 충전하는 과정에서 이 음극 표면에 쌓이는 나뭇가지 모양의 결정체를 dendrite라고 해요. 수지상 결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dendrite가 생성이 되면 리튬이 음극, 양극 왔다 갔다 하는 그 이동을 방해해요. 그러면 배터리 성능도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분리막을 훼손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불나지 말라고 분리막을 세워놨는데 분리막이 훼손되면 배터리가 터지거나 화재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배터리의 수명이나 안전성, 이 모든 것들이 좀 떨어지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게 뭐죠? 뭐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바로 씨엔티 도전재예요. 씨엔티 도전재. 이 씨엔티 도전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나노신소재가 있고, 파우더 쪽으로는 제이오라는 기업이 있고요. 엘지화학도 파우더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나노신소재는 분산재, 제이오와 엘지화학은 파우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제이오가 세 가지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어요. 가장 비싸고 성능이 좋은 게 바로 싱글 월입니다. 두 번째 중간 역할을 해주는 게 thin wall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multi-wall입니다. 근데 이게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이 되게 콩알만해요. 조금 들어갑니다. 근데 가격은 또 비싸요. 그럼 얘가 첨가가 됐을 때 어쨌든 배터리의 가격이 조금이라도 더 높아지는 건 사실이잖아요. 원가 비중이 그만큼 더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최근까지는 배터리 가격을 낮추는 데 초점을 뒀잖아요. 그래서 이 씨엔티 도전재가 들어가는 실리콘 음극재의 배터리는 프리미엄급 차량에만 들어갔었어요. 대표적으로 요게 들어간 배터리의 차량이 포르쉐의 타이칸이죠. 그러니까 요 정도 차량에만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앞으로는 결국에 실리콘 음극재로 가야 되고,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양극재는 엔씨엠이니 엔씨에이니 삼원계 배터리 기술 개발이 솔직히 거의 끝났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배터리의 성능 자체를 높일 거면 아까 말씀드린 양극재는 어쨌든 뭐 배터리의 심장이니 배터리에서 가장 중요하니 오케이 인정. 그래서 성능을 다 개발을 했잖아. 분리막 솔직히 말하면 나중에 없어질지도 모르고, 뭐 지금 분리막 기능 역할 잘하고 있고요. 전해질도 뭐 품질 나쁘지 않아요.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게 뭐야? 음극재다라는 겁니다. 배터리 전체의 성능을 높이려면 지금부터는 음극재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배터리 성능적인 측면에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충전 관련된 거란 말이야. 주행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 나오잖아요. 아, 우리나라에서 오백 킬로미터면 됐지 뭘 더 바래. 그쵸? 미국 같은 데는 좀 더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오백 킬로미터 정도면 탈만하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야? 충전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팔십 퍼센트 충전하는데 이십 분이 걸려. 이게 일단은 가장 불편하다라는 거고, 충전 속도, 충전 시간. 그럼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어쨌든 실리콘 음극재로 가야 된다라는 건데, 근데 이 실리콘을 생산하는데도 환경오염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해요. 다른 소재들 생산하는 똑같은 일 킬로그램당 기준으로 했을 때 실리콘이 환경오염 수치를 조금 다른 소재에 비해서는 높은 수치를 보여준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실리콘도 재활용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그건 추후의 문제인 것 같고, 어쨌든 요 정도의 흐름 정도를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양극재는 가치주로 보는 게 맞다. 전해질은 이미 주가가 다 올라버렸다. 대장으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버렸다. 분리막은 장기적으로는 좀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서 굳이 지금 들어갈 필요는 저는 없을 것 같다. 잠깐 단기적으로 실적이 잘 나오면 그냥 그때 보고 트레이딩을 하시면 되는 것 같고, 그럼 남아있는 거는 음극재 쪽을 보면 되는데, 음극재도 우리나라에선 지금 포스코퓨처엠이 흑연이나 인조흑연, 실리콘 음극재는 그나마 대주전자재료, 그래서 대주전자재료를 직접적으로 컨택을 하시던가, 이 실리콘 음극재에 반드시 필요한 진짜 생명줄과 같은 씨엔티 도전재를 생산하고 있는 나노신소재, 혹은 거기에다가 원재료를 갖다 받쳐주는 파우더 기업 제이오, 엘지화학 이런 기업들을 보면 좋은데, 엘지화학은 그냥 자기들끼리 자급자족하고 있는 거라서 얘는 좀 제외하고, 그리고 씨엔티 도전재만 보고서 엘지화학을 사기에는 엘지화학의 전체적인 valuation table 매출을 놓고 봤을 때 씨엔티 도전재 비중이 너무 적어요. 그걸 보고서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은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에 답 나왔네. 대주, 나노, 제이오 이런 기업들을 보시면 된다. 근데 이 종목을 셋 다 보유하는 건 의미가 없죠. 어, 그건 의미가 없고, 이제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어떤 주식이 조금 더 upside가 크고 어떤 주식이 조금 더 안정적이고 뭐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선별을 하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으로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스스로 포트폴리오를 잘 짤 수 있고 계산이 가능하다 하시면은 제가 지금 설명드린 종목들을 가지고 거기다가 뭐 주요 양극재 기업들 한두 개 얹어서 접근을 해보셔도 되고요. 혹시 투자하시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가치주의 성향과 성장주의 성향, 이 황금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이차전지 내가 지금 많이 좀 물려있다 하시면은 요렇게 조금 조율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차전지 아무거나 들고 있는다고 해서 무조건 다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문자를 하루에 보낼 수 있는 게 여러분들 한도가 있어요. 이거 많이 보내면 제 번호가 스팸으로 등록이 돼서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김대표 개인 번호로 이차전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일단은 투자금 일억 이하라고 가정을 해서 약간의 보수적인 성향이신 분들 네 종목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종목명 일 차 매수가, 이 차 매수가, 손절가 비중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공격적인 성향이시다 하시면은 사사이 플랜으로 해서 세 종목 딱 추려드렸으니까 이렇게 해서 포트 구성해 두시면은 이차전지 게임 끝입니다. 다 똑같은 이차전지 종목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차전지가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중에서 그래도 이 종목들이 상승률이 가장 괜찮을 겁니다. 시가총액 몸뚱아리까지 같이 계산을 해서 정리를 한 거니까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황금 포트폴리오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육육사사 삼삼공삼 김대표 개인 번호로 이차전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스스로 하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뒤에 설명드린 내용들 가지고 포트폴리오 혼자 또 구축을 해보셔도 됩니다. 연락은 순차적으로 드리니까 조금 답이 늦더라도 이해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하고 오래 함께 하려면은 차근차근 하나씩 단추를 풀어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이차전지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